그 헬스장 가면 트레이너가 아, 회원님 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거 발. 분명히 이렇게 얘기한다고. 네, 마왕 꿀팁 두 번째, 등 운동. 우리가 흔히 프레임이 커 보여야 되고 몸이 좀 좋아 보이려고 하면 등 운동이 사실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광배를 이렇게 피면 <laughs> 자, 그래서 등 운동을 한번 이제 진행을 해볼 건데, 등 운동의 꽃은 누가 뭐라 해도 제 생각에는 바벨 로우입니다. Bent over barbell row가 정말 중요하고 필요한 그런 이제 운동인데, 이거를 이제 굉장히 다들 이제 어려워하시죠. 자, 어려워하면 어떻게? 일단 좀 쉽게 하면 돼요. 자, 그래서 그 대안으로 자, 스미스 머신을 이용해서 bent over barbell row를 진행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일반적인 보폭은 그냥 섰을 때 편하게 이제 어깨 넓이 정도? 그거보다 조금 더 좁아도 상관은 없어요. 네. 손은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이 상태에서 bent over 자세 만들어서 상체 떨어뜨려 주고, 여기서 자, 템포 보세요. 강하게 당겼다가 제가 어깨 운동할 때도 말씀드렸던 느낌. 하나, 둘, 셋, 넷. 자, 이런 식으로.
확실히 그냥 바벨 로우보다 훨씬 허리에 부하가 적을 것 같아요.
훨씬 더 허리 부하가 적고 느낌도 잘 와요. 이 스미스 머신의 장점이 뭐냐면 상체 각을 좀 자유롭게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옆에서. 자, 내가 이렇게 앞으로 숙였죠. 자, 이 상태에서 몸이 앞으로 나가도 넘어지지 않을 거예요. 그쵸? 자, 우리는 이렇게 운동을 하겠지만 이동을 한다고 해도 걸리기 때문에 넘어지진 않아요. 그렇게 됐을 때에 당기는 위치가 더 아래까지 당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제가 이 스미스 머신 바벨 로우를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일반적으로는 다 이렇게 훈련을 하지만 저는 이 상태에서 상체를 더 많이 앞으로 나가요. 그래서 당기는 각 자체를 변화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조금 빼서 당길 수도 있고요. 네. 기본적으로 하는 자세에서 상체를 조금 더 이동을 해서 목욕할 때 구석구석 당긴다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안쪽으로도 당겨주고 조금 더 위쪽으로 당겨주고 그런 식으로 좀 변화를 주시면 바벨 로우가 훨씬 더 쉽고 재밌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무조건 프리 웨이트가 더 중요하고 더 필요하다고 여기는 1인이에요. <laughs> 그래서 저 회원님한테 운동 가르칠 때도 프리 웨이트를 많이 가르치긴 하는데, 일반적으로 PT를 받지 않으시는 분들이라면 이런 거에 대한 이제 정보력이 좀 없고 자세를 잡아도 어색하기도 하고, 그쵸? 쉽게 할 수 있게끔 먼저 시작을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동작에 대한 이해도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 자세를 통해서 이런 근육에 좀 자극이 잘 오는구나, 이거 재밌다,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프리 웨이트도 쉽게 할 수 있겠죠. 하나 더. 다른 채널에서는 진짜 안 가르쳐 주는데, 다들 이제 주머니에 이런 거 하나씩 갖고 다니시잖아요. 그쵸? 저는 이제 핸드폰 고리로 쓰는 건데, 자, 바로 응용을 하는 거예요. 자, 그냥 걸어주세요. 자, 걸어주고, 자, 잡은 상태에서 똑같이 허리 집어넣고 그대로 당깁니다. 그대로. 그래서 이게 생각외로 자극이 진짜 잘 와요. 예.
음,
살짝 단점은 이게 강력하게 수축할 때 약간 조금 이게 좀 조심해야 되는 부분이 좀 있기 때문에 그것만 좀 조심하시면 충분히. 예.
당기는 건 배꼽 쪽이라고 보면 될까요?
그렇죠. 네, 템포.
이거는 견갑을 움직인다기보단 약간 광배근을 수축하는 느낌으로 들어가는 거네요.
그렇죠. 그 느낌이 훨씬 크죠. 왜냐하면 그립 자체가 막 견갑의 어떤 움직임까지 조이기에는 조금 가동 범위가 좀 어색한 부분이 있고요.
음,
그냥 광배를 뒤로 쭉 뺀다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우리 앉아서 하는 시티드 로우 같은 느낌 있죠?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당겨주는 거죠.
아,
자, 지금 이제 첫 종목으로 이제 스미스 머신 이용해서 이제 바벨 로우 했는데, 확실히 하고 나니까 이게 광배가, 예, 그쵸.
와우. 음.
그게 중요해요. 등이 그래서 중요합니다. 이런 느낌. 예. 덤벨 로우, 이제 one arm으로 하는 덤벨 로우를 할 건데, 자세는 쉽게 설명하면 bent over 자세를 만들 때 이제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서 그냥 고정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벤치를 이용해서 하는 거는 이제 이런 느낌이죠. 이게 이제 기본 자세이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저는 그냥 굳이 다리를 올리지 않고 손만 지탱을 해도 상관이 없어요. 이런 느낌. 중요한 거는 내가 상체를 숙인 거, 그 다음에 등을 말지 않는 거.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런 식으로 수행을 하고요. 발과 내 손과 이쪽 발이 약간 삼각형, 삼각형. 자, 요렇게 잡아놓고 허리 집어넣고 그대로 하나, 둘, 다섯, 여섯.
자, 어떠세요? 쉽죠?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일반적인 누구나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많이들 하시고, 저는 또 틀리잖아요. 저는 또. 예. 저는 틀리잖아요, 그죠? 이렇게도 하지만 아까 말한 그 다리 포지션을 좀 바꿔서 운동을 좀 많이 해요. 자, 어떤 말이냐면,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운동을 했을 때의 장점은 뭐냐면, 들었을 때 어깨를 열어줄 수 있고 약간의 치팅 동작을 이용해서 더 강력하게 수축을 줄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발을 이제 살짝 바꿔주는 거예요. 자, 바꾼 상태에서 중량을 들게 되면 몸이 돌아갈 수가 없죠. 몸을 넘길 수가 없단 말이에요, 이 발 때문에. 그래서 저는 발을 바꾼 상태에서도 운동을 해서 수축감을 더 강하게 주는,
음.
이건 한번 해보시면 확실히 좋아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 헬스장 가면 트레이너가, 아, 회원님 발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이거 발. 분명히 이렇게 얘기한다고. 아, 발 바뀌었어요, 이렇게 얘기한다고. 이해만 하시면 돼요. 자, 원래 있는 포지션에서 발을 바꿔주고 이런 식으로.
잠시만요. 혹시 이거 주머니에 뭐 넣은, 아, 근육이구나.
아, 예. 아, 예, 피님. 예. 아, 진짜 뭐 준 줄 알았어요?
예.
아, 피님 저 엉덩이만 보는 거 아니에요, 지금?
아, 이게,
예. 예.
아, 진짜 뭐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근육이었어요.
예,
들어올리는 손과 발이 같은.
그쵸. 예. 이렇게도 한번 수행을 해보시면 해야 되는 근육은 정해져 있어. 10년을 하건 20년을 하건 등 운동 계속 해야 돼. 그렇다면 다양한 어떤 변화를 준다면 해야 될 게 엄청 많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금 적절하게 발의 모양이나 이런 것들 이용하면 좋을 것 같고, 그러면 우리가 등 운동을 한다라고 하면 어디만 특정만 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발달을 도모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상체의 각도, 그 다음에 그립, 그 다음에 너비, 이런 것들을 잘 이용해서 운동을 하시면 굉장히 멋진 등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또 등 운동도 이제 배워봤어요. 저도 더 많이 연구하겠습니다. 더 많이 연구하고 정말 좋은 그런 운동들을 여러분들에게 아낌없이 이제 마왕 채널에서 알려드릴 거고요. 계속해서 궁금하신 부분이나 좀 그런 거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또 최대한 소통을 많이 해서 더 좋은 그런 어떤 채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정말 구독 한 번만 해주시고 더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